솔직한 음악을 해야 되는 거야. 제가 사실 그게 꿈이기도 하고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사실 발성 이런 거는 만들어내는 부분이 상당히 많잖아요.
음.
끌어내기보다는 일단 성공을 해야.
<laughs> 서러우면 출세하라고, 성공하면 그게 기준이 돼.
맞아요.
노래를 왜 저렇게 해? 쟨 소리를 왜 저렇게 써?
했던 사람이 맞아요.
했던 사람이 스타가 되면 그 사람의 기준이 되는 거야.
맞아요.
어, 너 되게 똑똑하구나.
<laughs> 일단 성공을 해야 자기가 하고 싶은 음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.
음.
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? 원래 떠나는 사람이 더 힘든 법인데 말하지 말아요. 그대 마음 알아요. 간신히 참고 있는 날 밥 먹다가도 울겠지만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끝사랑 지금부터 달라질 수 없는 한 가지 그대만이 영원한 내 사랑.
아까랑 상황이 좀 달라졌지? 이게 보컬이 무대에서 노래할 때가 있고 녹음실에서 녹음을 해야 되는 두 가지 상황이 있어.
네,
되게 다르지?
달라요.
녹음실에서 녹음을 하는 이 상황이 분명히 더 편해야 되는데 더 어려울 때가 많은 것 같아. 나는 이 키가 편했는데 녹음실에서 노래하다 보면 너무 높게, 그 다음에 음악이랑 안 어울리고,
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? 원래 떠나는 사람이 더 힘든 법인데.
우선 너무 여유가 많아서 지루한 것 같아.
네. 음,
음, 갈수록 더 그런데 나도 그렇거든.
음,
노래를 넘겨. 어? 얘 뭐지? 색감? 뭐 제목? 어 좋은데? 클릭하면 넘겨.
맞아요.
예.
저도 그래요.
지루하지 않게가 되게 중요한 컨텐츠인 것 같아. 그러니까 지금은 이 여덟 마디가 너무 지루해. 지루하지 않게 하려면 감정을 조금 더 요소 요소 넣어야 될 것 같고, 아픈 상황, 나 진짜 너무 아파, 너도 아프지? 뭐 이런 상황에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.
네.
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?
그리고 너의 칭찬을 많이 했던 너만의 그 팝적인 창법들이 또 녹음실에서 다이렉트하게 들어보니까 되게 불안하다.
아,
지금의 노래와 감정과 약간 높은 음이 편안한 몸 상태로 발성이 불안해지는 것 같아. 지금보다 조금 더 집중하고 괴롭고 아프고 슬프고 이런 감정을 많이 만들고 불러야 발성이 조금 더 안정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래야 되나?
내가 이렇게 네, 다시 다시
그치, 약간 이 하고 마이클 잭슨 창법을 넣기에는 그 팝적인 느낌이 좋지만 이 노래를 집중해서 들었을 때 캐릭터, 배경 약간 too much인 것 같아.
네, 맞습니다. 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?
그치, 좀 전보다 더 좋아졌어. 근데 이제 들어봐봐. 진짜 아프고 슬픈 상황인 건지.
내가 이렇게 아픈데
그치, 이거보다 감정이 좀 더 많아야 되겠지.
전혀 안 슬프네.
그런 거 되게 슬프다? 아, 나는 아니구나를 받아들일 때 쉽지 않아.
음, 맞아요.
되게 슬퍼. 꼭 이성이 아닌 뭔가 마지막에 헤어지는 그런 감정들이 있거든? 너무 힘들어. 너무 슬프고.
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?
응, 좋아. 그 다음에 서러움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그댄 어떨까요? 원래 떠나는 사람이 더 힘든 법인데
오케이. 오, 너무 좋아졌어. 그 다음에 한 군데가 아쉬워.
음.
원래 떠나는 사람이 힘든 법인데랑 원래 떠나는 사람이 더 힘든 법인데랑은 내용은 똑같거든? 근데 표현이 너무 다르지. 더 힘든. 더는 그냥 표현이야. 더 좋은, 더 아픈.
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? 원래 떠나는 사람이 더 힘든 법인데 말하지 말아요.
그러니까 약간 형식으로 따지면 이십 퍼센트 추가된 A 다시의 형식이 아니라 A인데 한 오십 퍼센트 추가된 A 다시 같은 느낌?
B가 네.
예.
아무 말하지 말아요. 그대 마음 알아요.
잘했어. 괜찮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아무 말 하지 말아요.
괜찮아.
괜찮아. 그 사람이랑 잘 살아. 뭐 이런 거? 되게 슬프지.
아무 말하지 말아요. 그대 마음 알아요. 간신히 참고 있는 날 울게 하지 마요.
괜찮아라는 얘기를 하고 내가 지금 너무 울컥해가지고.
예, 음악의 힘 아니겠습니까?
음,
이별은 시간을 멈추게 하니까 모든 걸 빼앗고 추억만 주니까.
여기는 감정이 좀 더 충돌해야 되지 않을까?
아, 네.
예. 따라라라라라 라라라라니니 라라라니나나. 한 이성과 감성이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예.
이별은 시간을 멈추게 하니까 모든 걸 빼앗고 추억만 주니까 아무리 웃어보려고 안간 힘써봐도 밥 먹다가도 울겠지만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내 끝사랑.
음, 아, 아쉽다 여기가.
아, 저도 아, 첫사랑이 나와가지고.
내가 지금 깜짝 놀랐거든. 너무 마음이 탁 움직여서 이거는 진짜 몰입의 힘인 것 같아.
네.
밥 먹다가도 울겠지만이 배운 대로 노래하지 마. 생리적으로 뭔가 확 터진 느낌이라 너무 좋은데?
밥 먹다가도 울겠지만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내 끝사랑 지금부터 달라질 수 없는 한 가지 그대만이 영원한 내 사랑 그대 오직 그대만이.